저까지 가야 되는 건 아니겠지? 그럼 나 진짜 바로 유턴할 자신 있는데 지금.
진수월드.
되려나? 끊기지 마. 현재 4시 5분. 이 새벽부터 난리를 치는 이유는 오늘 관악산을 올라가려고 합니다. 가서 해 뜨는 거 보고 내려오려고 해서 시간이 좀 빠듯하니까 바로 준비해서 가봐야 돼요. 일단 요거 두 개랑 여기 물 가득 채워서 갈 거고요. 편의점 들려서 초코파이를 하나 살 겁니다. 하나는 아니고 두 개 정도 살 것 같은데 초코파이가 너무 먹고 싶어서 등산에 가려고 합니다. 대충 준비해서 나왔고 네, 이동해 볼게요.
오늘도 진수씨는 새벽 일찍 길을 나섭니다.
깨또 좀 더 작은 거 사려고 했는데 작은 게 없네요. 그래서 그냥 요거 사서 이쪽으로 일단은 제가 길을 막 확실하게 알아본 건 아니어서 일단 일로 가보겠습니다.
네, 이 다음부터 한 30분가량 촬영물이 모두 날라갔습니다. 아침부터 좀 카메라 상태가 좋지 않더니 모두 날라가서 일단은 그 이후에 초기화를 하고 다시 찍은 영상은 문제가 없지만 연결 부분이 매끄럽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
야간 등산 좋은 것 같은데? 사람만 여유 있게 있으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.
아씨, 이런 거 봐야 돼, 이런 거. 예, 셀프 촬영관까지. 여기 위험하대요. 미끄러운가 봐요. 오, 초소도 있네요. 저한테는 아직 어둡지만 카메라로 보니까 그래도 해가 뜨고 있네요. 지금 땀이 그냥 아주 그냥. 태극기 올라와서 태극기 근처까지 올라왔습니다. 지금 뭐 거의 땀이 뭐 비 오듯 오고 있는데 뭐 전망대도 잠시 들렸다가 막 노래 좀 듣고 들으면서 올라오고 싶어서 촬영을 잠시 멈추고 보고 있는데 예쁘죠? 이제 해도 좀 뜨는 것 같습니다. 아직 근데 어둡긴 많이 어두워요. 빛을 빼면은 카메라에 좀 밝네. 약간 지금 근데 살짝, 살짝 지금 약간 아웃라스트 하는 기분이거든요. 이 길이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맞는 길이 해서 사람 흔적이 있으니까 가볼게요. 아직은 많이 어두워서. 방금 어르신 한 분을 만났는데 불 하나 안 들고 이 어두운 산을 걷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안 위험하시냐고, 안 무서우시냐고 제가 여쭤보니까 매일 다니는 산이라서 하나도 안 무섭다. 무서운 건 사람이 더 무섭지 이라길래 갑자기 제가 좀 무서워져서 제가 저 지금 무섭다고 말씀드리는데 웃으면서 도망가셨습니다. 어르신, 제가 생각하는 건 아니죠? 진짜 깜짝 놀랐네. 불 하나 없이 지금 좀 밝아졌긴 했지만 여기가 그래도 산 중턱이니까 올라올 때는 아무것도 안 보였을 거 아니에요. 아, 다른 사람들 소리 좀 들리긴 하네요.
처음 와갖고 와요 그래? 위험하려고.
<laughs> 뭐 어디든.
이제 훤하게 새니까 이제 사람들도 많이 오고 이제.
예. 아, 사실 계속 무서웠거든요, 올라오면서.
그 무서웠지.
네.
이제 날이 새잖아.
네.
날이 밝으니까 좋아.
네, 좋은 하루 되세요.
예, 좀 가다가 오른쪽이에요.
네, 감사합니다. 길 좀 여쭤보고 다시 가고 있습니다. 이제 아직 눈으로는 좀 어두운데 카메라로 볼 땐 좀 밝을 거예요. 그래서 어머니 두 분 만나서 길 어떻게 가는지 여쭤보고 다시 가고 있습니다. 어머니분들은 맞겠죠? 네. 아, 제가 아까 할아버지가 진짜 무서웠어가지고 어머니분들도 그 할아버지 보고 놀랬대요. 불 하나 없이 이 새벽에 어머니분들은 새벽 3시에 올라오셔서 이제 내려가는 길이라고 하십니다. 여기도 중간에 가는 길이 있다고 하셔서 지금 등산한 지 50분째. 안녕하세요. 혹시 여기서 한 연주대까지는 얼마나 걸릴까요?
빨리 가면 1시간 정도?
아, 지금부터 1시간 정도요? 예. 아, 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세요. 아까 앞서가신 분은 갑자기 슝 하고 없어지셨고 좀 많이 밝아져서 찍습니다. 어제 아침 또 제가 하체 운동을 했어가지고 너무 즐거워요 지금. 한 걸음 한 걸음마다 자극이 행복하게 오네요.
중간쯤에 이렇게 해서 무인 아이스크림이랑 음료를 판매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구경하고 있습니다. 열어보니까 뭐 비비빅이랑 뭐 다른 아이스크림도 있었고 파워에이드랑 뭐 상태에 따라는 막걸리나 이런 것도 있었나 봐요. 되게 괜찮은 시스템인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더빙을 하고 있는 이유는 아무 생각 없이 노래를 겁나 크게 틀고 혼자 얘기를 하고 있어서 하나도 담기지 않았기 때문이고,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이제 좀 밝아졌는데 경치가 되게 좋더라고요. 네, 그렇다고요.
지금 이제 연주대까지 600m 정도 남았고요. 지금까지 1시간 34분 정도 올라왔고, 관악산 힘드네요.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올라왔는데, 아, 죽을 것 같아. 산도 힘들고. 아까 챙겨온 거 초코 좀 넣으려고. 수분도 충분히 채웠으니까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. 해 뜨네요. 와, 이 산에 악 붙는 이유는 있다니까요, 이거. 이게 카메라에선 표현이 안 될 수도 있는데, 이게 동네 뒷산 같아도 산에 악이 붙으면 안 돼요. 아, 그래도 뭐 해는 보네요. 이 평지가 아니라 내리막 말도 안 난다. 이거 평지가 아니라 내리막입니다, 이거.
길이 맞나 이게? 한번 봐도 지금 좀 잘못된 것 같아. 길이 이게 맞아? 안녕 친구야. 가지마. 누가 20분이 하고 있어 이거. 이게 맞네. 이게 맞아요 지금? 뭔가 다 온 것처럼 돼 있어서 저까지 가야 되는 건 아니겠지? 그럼 나 진짜 바로 유턴할 자신 있는데 지금. 제가 저기 가는 겁니다. 진짜 바로 유턴. 저 연주되니 혹시? 나 저기라면 절대. 원래 정상 찍기 전에 산을 하산하라고 배웠어요. 그래야지 또 가고 싶을 거라고. 처음부터 이제 정상을 찍으면은 약간 책처럼 여러 번 읽어야 되는데, 처음 정상을 찍으면 이건 또 뭐야? 어디로 가라는 거야? 전 여기로 충분히 만족하는 것 같긴 해요. 날씨가 그렇게 맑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좋네요. 까마귀 친구들 아까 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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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정상이 아닐 확률이 28,000% 정도 되니까 가야 되겠죠? 가기 진짜 더럽게 싫은데 지금. 지금 사람 보이시려나? 보이죠? 아, 난 저까지 가야 된다고? 또 와야 되잖아. 아니, 또 난 와야 돼. 내리막길 내려오는데 선생님 여기서 연주대까지 한 얼마나 걸릴까요?
다 왔어요.
아, 다 왔어요. 아, 추울 것 같아가지고. 감사합니다. 설마 제가 이 능선을 막 이렇게 따라서 방금 저기 있다가 여기까지 온 거는 아니겠죠? 믿고 싶진 않은데 너무 낮은 산인가? 잘 모르겠는데 너무 오래 걸리잖아 이거. 제가 뭐 지금 체력이 없는 것도 없는 건데 모르겠습니다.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.
오지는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오늘 제가 등산한 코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관음사에서 출발하는 제1코스고요. 관악산 제1코스고 연주대까지는 편도 2시간 30분 정도 걸리고 있습니다. 저는 이 코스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 가시는 분들한테는 저는 추천은 하지 않습니다. 차라리 저기 서울대 안쪽으로 들어가서 출발하는 관악산 제6코스고요. 여기는 1시간 30분 정도로 좀 짧은 코스여서 차라리 여기를 추천합니다.
이게 길이 맞긴 하겠죠? 사람들은 여기를 어떻게 다닐까요? 도대체 지금 이해가 안 돼가지고. 여기 여러분은 따라하지 마세요. 아, 진짜 힘들다.
다 온 것 같은데 아니면 굉장히
나오나 보다.
여기가 연주대 박이고.
아, 될까 모르겠다.
한 분 뜯으려면 한 분 더 하셔야 돼, 확실히.
55분 안으로 들어오면 내가 기적이야.
오픈 티켓 말하는 거 아니야?
혹시 초코파이 드실래요?
아, 예, 감사합니다.
저는 괜찮습니다.
아, 예.
아,
아, 좀 바뀌고 가야지.
정상에 있는 고양이.
그때도 뭐 없을 수 있었는데. 야, 이 색깔 계산 잘하네. 느낌 있네.
젊은 애입니다. 명아, 명아.
아, 상하체. 난 상하차 도시락이라는데. <laughs> 상하차 회피하더라.
상체 한 번, 하체 한 번 이렇게 딱 두 번은 가야겠다. 그냥 멤버가 픽스돼가지고 추가 안 받았어. 내가 원영이 영원이가 있었어.
이번에도 역시 이제 하산 중인데 노래를 겁나 생각 없이 틀고 이렇게 경치를 자랑하던 중이었습니다. 생각보다 정상에 사람이 많더라고요. 근데 저랑은 다르게 다들 한 30분, 1시간 코스로 오셔서 그런지 되게 편안하게 얘기를 나누고 계셨어요. 하지만 저 이진수, 이 2시간 넘는 코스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. 다음에는 관악산은 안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.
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아, 선크림을 좀 발랐어야 되는데. 자, 이렇게까지 해가 될 줄 몰랐네요. 이거는 등산 아닌데? 아, 등반이잖아 이거. 아, 등산이 아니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그래도 저기 연주대, 이름이 기억이 안 났었네. 연주대까지 갔다 왔으니까 이제는 관악산을 갔으니까 다음은 설악산은 좀 힘든 것 같고, 관악산 한 두세 번 좀 더 와서 체력 좀 기르고 그러고 다른 산 가봐야 되겠어. 아, 좋네. 밑에까지 노래 틀고 영상 찍었던 거는 녹음이 하나도 안 됐다. 아, 개판이다. 다음에 한번 더 오면 되지 뭐. 아니, 제가 코스를 왕복 2시간 반인 줄 알았는데 편도 2시간 반짜리 코스 1코스를 선택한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그 입구에 오토바이를 대놔가지고 다시 끝까지 천천히 가보겠습니다. 이게 사람이 참 간사한 것 같아요. 내려올 때 너무 지금 행복해가지고 아까 20분 걸린다는 이정표까지도 한 17분 만에 내려왔거든요. 근데 지금 지나가는 사람한테마다 너무 반갑게 인사가 가능해. 아까 올라올 때는 그냥 인사하기도 힘들었는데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다 왔습니다. 다 내려왔어요. 아, 새벽에 무서웠다. 산스장 다 왔습니다. 내려올 때 70분, 올라갈 때 한 2시간 좀 넘었으니까. 아, 진짜 고생했다 진짜. 그래서 처음에 산스장이라고 하는데. 아, 안녕하세요. 아침에 왔던 길까지. 어젯밤에는 무서워가지고 찍지를 못했네. 아, 오늘 아침에. 어제 새벽에 줌했던 거. 손이 떨리는 게 아니라 다리가 떨려. 제가 지금 아까도 쥐가 났어가지고 어제, 자꾸 어제래. 새벽에 찍었던 길입니다. 내리막 내려갈 때는 뒤로 내려가야 돼요. 그래야 무릎이 좋아요. 이제 다 왔습니다. 안녕. 잘 지냈어요?
진수월드.
아, 지금 너무 행복해요. 등산 갔다가 바로 내려와서 사우나 가서 찬물에 뜨거운 물에 몸 좀 푹 담그고, 아, 이제 집에 가서 밥만 먹으면 돼요. 아, 일단은 너무 피곤하니까 집 가서 뭐 찍든지 말든지 한번 해볼게요.